이거 맛있게 저녁 먹읍시다요.
네. 화이팅, 화이팅.
입니다.
양옆,
양옆에.
양옆.
양옆. 게이지 많이 차요, 이거.
나이스.
찍고 안으로.
최대한 안 맞아야 되는 거예요.
카운터.
이거
아, 까비. 아, 배 맞았다.
근데 잘 밀었어요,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아파.
한번 빠질까요?
아, 안 빠지고.
뒤안전, 뒤안전. 앞잡인가? 뭐지?
이거
어글자 4회 찍고 내부 안전.
찍, 찍.
160.
잘 밀렸어요.
빠르다. 나이스.
이난나?
저 아니에요. 저 아닌데.
뭐야?
여기 스트라이커님, 스트라이커님.
고핑님, 고핑님.
선생님 이난나님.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나이스.
선생님 저 주시겠어요?
어, 그 어느 분이시죠?
이거 끝나고
아, 고피님 주세요.
그.
고피님.
아,
고피님 주시면 돼요.
네.
아, 나이스.
이요.
나이스. 7시 쪽에,
아까.
네.
5시 똥.
아, 네, 5시 <laughs> 죄송해요.
조금 치워주셔야 돼요.
이게 뭐하냐? 스트라이커 암수 끝났습니다.
네.
이거 밀고 180부터.
나이스.
오, 나이스.
뷰탄, 뷰탄.
아, 개잘 밀렸다.
굿.
7시에 똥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5시 석상 빕니다. 나왔다.
1시, 7시 비어요.
저거 육각형이에요.
11시 비어요. 오케이.
육각형.
어우, 한 바퀴 돌려야지.
일 한 번씩 빠시고. 다시 완료.
야.
아, 다시 징하게 돌려야 되네.
돌려 돌려.
나이스.
안폭 눌러주세요.
일어날 때 헤드 안전.
네. 아,
강화. 조심. 뭐 나와요.
중앙에 뭐 한다.
나이스.
이거 그 곱삼 곱삼
나이스, 나이스.
어, 굿, 굿, 굿.
플러스 1 내부. 오케이.
안에 들어와서 하죠. 우선.
소스 제거하죠.
저기다가.
12시, 1시 촉수죠. 12시, 1시.
자.
빨멀 빨멀.
팔멀.
빨리
오케이.
레이저 조심.
1시 똥 제거해주세요.
6시, 11시.
11시 똥.
아,
조심 레이저.
아, 잠깐만. 아.
머리만 조심하죠.
어,
14, 14, 14, 14, 14.
배가?
결과.
내가 확인. 시계.
시계, 시계, 시계.
인파 그 끝.
네. 안폭.
예, 끝. 이러니 와 이러노 와 이러노. 레이저 조심.
아,
파도인가 아니.
어, 성부점, 성부점, 성부점.
14, 14.
어.
성부, 성부, 성부.
나이스.
나이스.
90줄이에요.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레이저.
아이씨. 3스택 오지 마세요.
네.
똥 많아요 주변에.
아.
힐 좀.
그냥 앞에만 조심하죠.
잠시만요.
이거 그러니까
중앙에 뭐 해요? 뭐 하냐?
길
해골 아닙니까?
해골 같아요.
해골, 해골, 유령.
보내, 보내, 보내.
그다음에 시정. 애매하면 시정.
똥 많아요. 나이스.
낫 조심하세요. 낫.
가운데 조심.
나 지나갑니다. 나 지나가고 싸우죠.
암수 넣었어요.
머리만 조심.
검 모여요.
검 뭐요? 가운데요? 검정색 가운데.
레이저 어글자 피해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
어글자만 피해요.
우와.
풀어줘요, 풀어줘요.
언제 풀려? 아씨.
아, 지나갔다.
레이저.
아, 이거 조심. 똥 조심, 똥 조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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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헤드딜하면 안 되겠다.
쟤 뭐하지?
3시 똥 많아요. 아, 아씨, 대감.
어이구.
암수 또 넣었어요.
생존 위주로만.
뒤안전, 뒤안전, 뒤안전.
되게 잘 밀려서.
레이저.
네.
나이스.
잡혔어요.
오, 너무 멀어.
7시,
안 돼요.
나이스.
오케이, 완료. 저기 워로드 죽여!
터져요, 터져요.
워로드 터져,
워로드 터짐, 워로드 터짐.
오.
집중, 집중, 집중. 나이스.
나이스.
뭐 나와요? 사라졌어요.
파도 같은데?
위로 3, 3, 12시 똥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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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안 되면 시정.
여기 너무 먼데? 아,
아, 다행이다.
시정 써, 시정 써.
직사 조심, 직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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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사.
헤드 조심.
빼요, 빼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 벌레들 이렇게, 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조심.
레이저.
아니네, 직사네.
직사였네.
와,
그래도 잘했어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게 레이저. 암수 릴레이 해줘야 돼요.
아무 없어요, 지금.
제가 낼게요, 다음 거.
네.
이에요, 무력화. 무력화.
들어갑시다.
7시 똥, 5시 똥 좀 지워주세요.
다시 똥, 다시 똥.
암수 이어놨어요.
파랗게 하는 게 이거지? 검은
검은색 모이기.
검 모이기, 검 모이기.
그 레이저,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네. 나 좋아요. 와,
나이스, 나이스.
아직 3, 2, 1, 0 됐다.
지진, 지진, 지진.
폼폼폼.
지진이에요. 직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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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사요. 네, 직사.
좀만 더 왔어요. 좀만 집중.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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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부 나와야 돼요.
뭐 한다, 뭐 한다, 뭐 해요?
위험하게.
아, 지파, 지파.
오케이.
나이스.
나오자, 오자, 오자.
네.
이거 백으로 백으로 백으로.
백안전.
백으로 다 백. 몇 줄 때부터 웨이였죠?
15줄 아니에요?
12줄, 12줄?
네, 12줄.
네, 12, 13.
15줄 미만에서 그거 초록색 뭐 할 거예요.
백으로 와요.
그때.
12시로, 12시로.
한번 백으로.
어우, 개 많어.
Back.
암수 좀 털어주세요.
네, 암수 넣었어요.
한 번 더.
웨이 가시죠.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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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Let's go 웨이. 아싸!
Let's way.
아, 수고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이 자식아. 아,
그 자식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더보기 하시고. Nice, 와. 더보기 하시고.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근데 저 눈동자를 얼마에 먹는 게 적정까지? 얼마에 먹는 게 좋을까?